자, 먼저 식을 정리를 해줍니다. Y는 2의 2x승 빼기, 여기서 2의 제곱은 4로 분리를 할 수가 있겠죠. 네, 4 곱하기 2의 x제곱 더하기 8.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x의 범위는 2보다 같거나 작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요거 t라고 치환해 주셔야 되겠죠. 요거 t라고 놓으시고, 그러면 자, y는 t제곱이 되겠죠. 얘는 t제곱 마이너스 4t다 더하기 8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2의 x제곱, 2의 x제곱, 자, 2의 x제곱은 2의 제곱보다 같거나 작겠죠. 이렇게 작겠죠. 왜냐면 x가 2보다 같거나 작기 때문에 2의 x제곱은 2의 제곱보다 같거나 작습니다. 요거를 그림으로 좀 설명해 드릴까요? 여기다 이제 조그맣게 x축, y축을 그리고, 자, 요 t로 치환하는 2의 x제곱을 그립니다. 자, 요렇게 2의 x제곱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x축을 2부터 잘라주세요. 2보다 같거나 작게 되겠죠. 그럼 요런 식으로 이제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요 초록색이 바로 t의 값인데, 자, 요 x가 2일 때가 바로 4가 되는 거죠. 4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t의 값은 4보다 같거나 작겠구나를 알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간단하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요거 완전 제곱식이니까 2차 t에 대한 2차식이니까 완전 제곱식 바꿔줍니다. 4t 더하기 4 빼기 4 해주면 8에다가 빼기 4를 해주면 얘가 4가 되네. 그럼 요거 3개 완전 제곱식 인수분해 해주시면은 t-2의 제곱 더하기 4입니다. 그러면 이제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이 되는 거고, 요렇게 포물선이고, 자, 꼭지점의 t 좌표는 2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t의 범위는 4보다 같거나 작기 때문에 한 요 정도가 한 4 정도 되겠죠. 그러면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요렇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요건 이제 지워버리고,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야 이게? 아, 여기서 잘못했네. 요게 맞긴 한데, 자, t가 4보다 같거나 작은데 또 0보다는 커져. 지수함수이기 때문에 요걸 안 했네. 그래서 여기서도 그래프를 잘못 잘랐네요. 다시 원래대로 처음부터 다시 갑시다. 그럼 포물선을 요렇게 그려주시고, 요렇게 그려주시고, t가 4, 0부터 여기 0인가요?
0은 여기가 0이네. 자, 여기가 이제 0이고, 그 다음에 4는 여기 0과 요 2 사이가 딱 거리가 두 칸이거든요. 2부터 4도 딱 두 칸이 돼야 돼. 그래서 요 높이를 똑같이 맞춰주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가 이제 4가 될 거야. 자, 그러면 그래프는 0은 포함하지 않으니까 여기는 이제 구멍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4는 포함이니까 여기는 또 색칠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필요한 부분 지워버리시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최대값이 되겠네요. 여기가 최대고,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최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t에다가 4를 대입하면은 4 빼기 2가 2고 제곱하면 4니까 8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최소값은 t에다가 2를 대입한 값, 여기다 2를 대입한 값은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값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두 개를 더해 주시면은 12가 되겠습니다.